오늘 제가 제품 체험 들려드릴 거는 피부, 비염, 다이어트 이렇게인데요. 일단 제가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야식도 너무 좋아하고 술도 좋아하고 이래서 그런지 비만하고 피부가 진짜 너무 안 좋았어요. 여드름이 너무 심하고 이랬는데 이제 총장님이 추천해주신 아크네 세트하고 유산균을 좀 많이 먹으면서 19년 8월에는 이제 염증이 좀 많이 가라앉았어요. 없어지진 않았지만 많이 가라앉았고 10월쯤 되니까 이제 염증이 거의 없고 흔적만 좀 정도가 되더라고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올 1월에는 이제 디톡스까지 같이 하면서 재생 앰플을 같이 쓰니까 흉터도 좀 더 많이 옅어지더라고요. 이렇게 쓰고 이제 차전자피가 같이 나와서 디톡스에 차전자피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시너지 앰플이 나와서 한 달간 써보니까 톤이 많이 밝아졌어요. 사진상으로는 이제 뭐 크게 도드라지진 않는데 제가 실제로 콜라겐 앰플 쿠션을 23호를 3호를 쓰다가 지금 한 톤 더 밝은 2호를 쓰게 됐거든요. 그래서 바탕 피부 톤이 너무 밝아져서 요즘에 만나는 분들마다 다 피부가 너무 좋아졌다, 밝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굉장히 감동했던 게 헤모힘이었는데요. 사실은 저희는 이제 나이도 그렇게 많지 않고 하다 보니까 건강에 관심이 없었어요. 그래서 건강기능식품 한 가지도 제대로 챙겨 먹는 게 없었는데 이제 제가 비만 때문인지 생리불순이 좀 있어가지고 생리불순과 자궁에 좋다 해서 이제 헤모힘이 조금 가격적인 면에서 부담이 있었지만 이제 먹기 시작하면서 남편도 같이 챙겨줬어요, 제가. 그랬더니 이제 남편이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항상 코를 훌쩍거리고 축농증이 심해서 이 양볼까지 그 축농 그 콧물이라고 해야 될지 그게 꽉꽉 차 있었거든요. 그리고 면역이 약해가지고 환절기마다 꼭 1년에 한 2번 정도씩 감기를 걸리고 나면 잘 떨어지지도 않아요. 한 2달씩 감기를 달고 살고 코를 맨날 훌쩍이니까 두통이 매일같이 머리 아프다고 안 하는 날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 헤모힘을 한 석 달 정도 달아 먹었나 하니까 이제 코 훌쩍임이 없고 머리 아프다는 소리를 안 하는 거예요. 비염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남편이 효과 보는 거 보고 저도 더 이제 생리불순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효과를 더 보기 위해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다이어트 얘기를 할 건데 너무 부끄러운데요. <laughs> 총장님이 이제 센터에 그 인바디 체크할 수 있는 체중계를 이렇게 선물을 후원을 해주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측정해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. 여기가 전부 결과가 전부 시뻘겋게 나온 거예요. 몸무게 초과, 뭐 내장 지방 지수 초과, 비만도는 지금 뭐라고 돼 있어요?
고도비만. 고도비만은 저는 진짜 상상도 못했던 단어거든요. <laughs> 숫자가 몸무게 자꾸 올라가도 그냥 아, 자꾸 살이 찌네 이 정도만 생각했지 고도비만이 저한테 이제 맞는 단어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걸 계기로 충격을 단단히 먹고 <laughs> 이제 애터미 제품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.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이 제가 애용했던 다이어트에 도움받은 애용 제품인데 단백질 쉐이크하고 멀티비타민으로 영양을 채우고, 그리고 그 장 속에 유해균이 많을수록 왜 몸에 안 좋은 음식도 더 많이 땡기고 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디톡스를 통해서 이제 장내 환경을 좀 개선하면서 또 차전자피를 같이 넣으니까 조금 더 포만감을 줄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보이차를 통해서 콜레스테롤 낮추면서 또 제가 그래도 끊어내지 못한 이제 기름기 많은 음식들에서 기름을 좀 덜 흡수하도록 해주고, 그리고 아까 그 결과에서 고도비만 얘기 보니까 진짜 안 봐도 불보듯 뻔한 거예요. 제 핏줄에 지방이 가득 껴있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오메가3를 통해서 이제 좀 혈관 건강을 챙기면서 진코인 챙겨봤습니다. 그래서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어떻게 챙겨 먹었냐면 아침에 이렇게 밥 대신 식사 대용으로 단백질 쉐이크하고 디톡스를 하고 멀티비타민까지 먹어서 이제 점심 때까지 배고픔을 좀 면하기가 좋게 이렇게 챙겼고요. 오메가3는 아침, 점심, 저녁을 세 끼를 가능하면 다 챙겼어요. 두 알씩. 그리고 점심은 이제 일반식을 먹되 잡곡밥과 채소 위주로 이렇게 먹고, 부득이하게 외식을 해야 되면 좀 양을 조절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고, 오메가3를 식후에 먹은 다음에 시간차를 조금 두고 소화가 조금 될 때쯤에 커피 대신 보이차를 마셨습니다. 그리고 저녁에는 제가 일하고 돌아오면 너무너무 배고파가지고 단백질 쉐이크로 성에 안 찰 때가 많아요. 그래서 단백질 쉐이크가 가능하면 이걸로 챙겨 먹는데 잘 안 되면 이제 다이어트식으로 대체를 했어요. 샐러드라던가 아니면 뭐 채소 구이, 뭐 두부 김치 이런 걸로 좀 간단하게 먹고 오메가3를 챙겨 먹고 또 징코앤나토는 좀 시간을 두고 이렇게 챙기고, 그리고 제가 아까 화장품 얘기할 때 맨 앞 페이지에 진짜 야식 좋아하는 사진들 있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 야식도 한 번에 끊어내기가 참 힘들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술이나 탄산음료 대신에 차로 바꾸고, 그리고 막 기름진 음식, 칼로리 높은 음식 그런 거 대신에 견과류나 과일 아니면 진짜 가벼운 다과로 이렇게 하면서 조금 그냥 아쉬움을 달래우는 정도로 이렇게 하면서 그래도 성에 안 찬다. 그럼 보이차 한 병 더 태워 마시든지 디톡스를 한 병 더 마시든지 이런 식으로 한 4주간 이렇게 식단에 굉장히 신경을 써봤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이 결과 그래프가 달라지는 모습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페이지인데, 4주 동안에 정말 막 드라마틱한 변화는 아니지만 서서히 몸무게라든지 체지방 그리고 뭐 이런 게 조금씩 떨어지고 좀 나아지더라고요. 근데 요 빨간 선 그어져 있는 요 뒤쪽으로는 제가 다이어트 식단을 그만두고 그냥 유지기간 계속 다이어트 이어가면 너무 지치니까 그냥 약간 다시 원래대로 먹고 싶은 거 조금 먹고 이렇게 편하게 지내는 기간인데도 이렇게 확 다시 살이 찌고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 오히려 기초대사량은 올라가고 골격근량도 올라가고 이렇게 뭐랄까 무리한 굶어가는 다이어트가 아니니까 요요 없이 이렇게 다이어트가 유지가 되고, 그리고 이제 결과를 자세하게 비교해 보니까 내장지방 지수가 초과였는데 높음, 아직도 막 갈 길이 멀지만 좀 떨어지고 근육량도 표준으로 돌아오고 무기질 표준 요렇게 기초대사량 조금 올라왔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비만도, 고도 비만 진짜 충격받았는데 <laughs> 고도까지는 아니랍니다. 이제 <laughs> 이렇게 해서 요번에는 사실 제가 다이어트 처음 하니까 운동까지 겸하기 힘들어서 식단만 관리했는 건데요. 다음번에는 운동까지 겸해서 더 좋은 결과로 <laughs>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